자, 지금 바로 이 두 가지 자세를 따라 해보세요. 만약에 통증이 있다면 이 손목이 망가져서 일상생활을 못하게 되기 전에 이렇게 꼭 관리를 해야 합니다. 첫 번째 자세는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손바닥 안으로 이렇게 넣은 다음에 주먹을 쥐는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당겼을 때 이 부위에 통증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. 만약에 통증이 있다면 이 손목 건초염, 이 드퀘르뱅이라고도 하는데 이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냥 살짝 당기는 느낌이 들거나 별다른 통증이 없다면 다음 자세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. 두 번째 자세는 저처럼 이렇게 손목을 꺾어서 맞대는 거예요. 그리고 십 초 정도를 셀 건데 이렇게 십 초를 기다리는 동안에 이 손바닥이나 손목이 좀 저릿저릿하고 통증이 있다면은 우리가 손목 터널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이 첫 번째 자세와 두 번째 자세에서 통증이 나왔다면 진짜 지금부터라도 이 손목 관리를 정말 잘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두 테스트에서 모두 통증이 나왔다면은 나중에 손목을 진짜 못 쓰는 경우도 있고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만 매일 하셔도 솔직히 어지간한 손목 통증은 대부분 사라지고 좋아질 겁니다. 그리고 두 가지 모두 통증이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예방 차원에서 이 방법을 좀 시간 날 때마다 한번 따라 해보세요. 자, 첫 번째는 우선 이 굳어있는 손가락을 먼저 좀 풀어볼 거예요. 우리가 생활하면서 보통 이렇게 손가락을 구부리고 주먹을 쥐고 이런 힘들을 되게 많이 사용하거든요. 그래서 우선 먼저 이렇게 손가락들을 다 같이 뒤로 쭉 젖혀줄 거예요. 어, 이렇게 젖혀주면은 진짜 시원하거든요. 갈 수 있는 만큼만 딱 시원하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만 스트레칭을 쭉쭉 해줄 거예요. 이렇게 하나하나 엄지랑 새끼까지도 쭉쭉 뒤쪽으로 스트레칭. 그 다음에 우리 이 손가락을 한번 벌려볼 건데, 시작하기 전에 피부가 좀 약한 분들이나 건조한 분들은 이 사이사이가 피부가 좀 갈라질 수도 있으니까 로션 같은 거 좀 바르고 해주세요. 이렇게 손가락을 이용해서 쭉쭉 벌려주면 돼요. 우리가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를 쭉쭉 엄지랑 이 검지 사이는 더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더 쭉쭉 벌려주세요. 진짜 이렇게 손가락 스트레칭 하나하나 알려주는 사람은 정말 없을 거예요. 양쪽 모두 다 이렇게 쭉쭉 이렇게 손가락들을 좀 다 풀어줬으면은 그 다음은 우리 이 손바닥 이 부분을 좀 볼 건데요. 우리가 요즘 스마트폰 진짜 많이 하잖아요. 특히 자기 전에 누워서 정말 많이 하고 또 게임하는 분들은 몇 시간씩 하기도 하는데 보통 이 엄지손가락만 엄청나게 왔다 갔다 계속 사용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이 엄지 쪽에 보면은 두툼한 부분 있죠, 여기. 이 부분을 좀 풀어볼 거예요. 어, 이렇게 손바닥을 쭉 펴준 상태에서 반대 손으로 쭉쭉 풀어주세요. 이 손가락이 아픈 분들은 이렇게 손바닥을 바닥에다 놓고 팔꿈치를 이용해서 꾹꾹 눌러주세요. 우리 뭐 땅콩볼 같은 거 이런 거 사용하셔도 되고요. 뭐 괄사 같은 거 있죠. 그런 거 사용해도 괜찮습니다.
어, 우리가 좀 충분히 풀어줬으면은 그 다음은 우리 여기를 좀 풀어볼 건데요. 이쪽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한번 눌러보세요. 어, 움직이면서 누르면은 이렇게 손가락이 오므라들 텐데 이 근육들이 바로 우리 손가락을 오므릴 때 사용하는 근육들입니다. 우리는 바로 이 부분을 좀 풀어볼 거예요. 이렇게 손가락으로 쭉쭉 눌러도 되고 마찬가지로 이 팔꿈치로 지그시 눌러주세요. 너무 손목 쪽으로는 가지 말고 약간 위쪽으로 해서 이 팔꿈치나 손으로 꾹꾹 눌러서 풀어볼 거예요. 되게 좀 시원하지 않나요? 저는 여기 가끔씩 좀 풀어주는데 어, 풀 때마다 좀 너무 시원하더라고요. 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꾹 누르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. 네, 그 다음은 팔을 이렇게 돌려보시면 요 팔꿈치 옆부분 있죠? 요 부위를 한번 꾹 눌러볼 건데요. 어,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으면은 이렇게 이동하면서 꾹꾹 눌러보세요. 누르다 보면은 막 엄청 좀 뻐근한 느낌이 드는 요 부위가 있거든요. 이렇게 약간 걸리는 듯한 느낌도 나고요. 바로 요 부위입니다. 이 부위를 이렇게 꾹꾹 누르면은 뻐근하면서 약간 시원한 이런 느낌이 좀 들 거예요. 여기는 이제 그 테니스 엘보 있으신 분들, 그런 분들도 여기 풀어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. 엄청 뻐근하죠, 그쵸? 엄청 뻐근하면서 좀 시원한 느낌. 이렇게 손가락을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뭔가 걸리는 부분, 여기를 꾹꾹 눌러주세요. 좋습니다. 진짜 이 정도만 집에서 해줘도 손목 통증이나 이런 거 정말 많이 줄어드실 텐데, 여기에다가 이제 손목을 많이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뭐 손목에 테이핑 같은 거를 하거나 이 손목 아대 같은 거 있죠. 이 손목 보호대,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좀 잘 고정해 줄 수 있는 그런 보호대 사용하면은 어지간하면은 다 좋아집니다. 어지간하면. 그리고 이제 손목 보호대가 종류가 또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댓글에 보시면은 제가 종류별로 설명해 놓은 영상을 또 만들어 놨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, 통증이 좀 계속 지속되거나 불편하신 분들은 뭐 당연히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한번 받아보셔야겠지만 뭐 특별히 이상이 없다면 이 정도만 관리해 주시고 손목 보호대도 잘 착용하면은 대부분이 좋아질 겁니다. 어, 오늘 제가 알려드렸던 거 시간 나실 때마다 한 십 분 정도씩만 하시면 되고요. 저도 이제 환자분들 볼 때 손목 아픈 분들 오면은 특별히 막 손목 강화 운동을 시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근육들 풀어주고 손가락 스트레칭 해주고 손목 보호대 착용하라고 하는데 뭐 구십 퍼센트 정도가 다 좋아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 사실 누워서 이 스마트폰 보는 거 진짜 많이 하잖아요. 근데 그게 진짜 안 좋습니다. 이 뇌에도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친다고 하잖아요. 뭐 이 도파민, 도파민 어쩌고 하는데 이 손가락이나 손목 통증에도 진짜 안 좋으니까 적당히 보시는 게 가장 좋고, 또 오래 보게 될 경우에는 우리 거치대 같은 거 있죠. 그런 거 좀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는 더 쉽고 간단하고 또 좋은 몸 관리하는 방법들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